일어섰던 찾아 헤매던 난 이미 남던 눈을 떠 깨어나 이미 완벽해진 나 추락하는 별 뒤도 내게 더 가까이 wanna be wanna be you. 일어섰던 찾아 헤매던 난 이미 남던 눈을 떠 깨어나 이미 완벽해진 나 추락하는 별 뒤도 넌 위험해 비슷하다가 나 싫어할 단서가 만들어질지도 뒤로 돌려 rewind 이제부터라도 밤이면 어때 또 낮이면 어때 내 주위 주위는 온통 너뿐인 걸 like breathe 막아봤자 너에게 달려갈 시간 포기 못해 pray for me 그라타타타 뻔한 환히 비춰줘도 It's not a luck blow blow 난 내게 더 다가가 숨죽여 shit thriller 어둠 속 네 장면을 훔쳐갈 수 없는 Burn it burn it burn it burn it burn it burn it 눈물이 다 타버리길 원해 Rolling 아픔과 상처 태워버려 burning 드리워진 슬픔도 또 타오르게 하얗게 내 안에 꽃
아, 귀여웠는데. 뭐했어, 뭐했어? 왜? 나 꽃까지 꽂았어 지금? 어, 할머니 삼겹살이 녹아요. 오, 어, 맛있겠네. 음. 정육점에서 일하는 나쁜 알바. 삼겹살 한 칸만 주세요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어, 지금 방금 드시지 않았어요? 안 돼요.
자, 자, 자.
좀, 좀 짧아진다.
짧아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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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진다.
진짜 짧아진다.
이 형은
아!
그의 생각으로 가득 찬 네 머릿속 그 생각 비워내려는 말 너를 맴도는 나의 낮에 눈부신 따스한 햇살이 비춰 Yes or no 내게 말해줘 네 맘은 let me love you 맴돌 수 있게 네 머릿속에 밀고 당기다 끊어지겠어 와줘 내게 Let me love you love you 네가 좋다면 yeah. Withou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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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 my mind 넘겨버린 내 맘만을 갖고 싶어 더 불러봐도 날 삼켜버려 Who am I? Go so drip drop. 사랑하는 법 나답게 사는 법 누가 정했어요 그런 법 눈 가리고 아웅다웅 듣지 말고 느낌대로 아름다운 너의 길을 가라고 나 수려지 배부르랴 처음은 처음대로 나름대로 의미 있는 법 내가 나여야 재밌지 후회 마 후회 말고 앞으로 직진.
그쵸. 아, 아니야, 강원 때도 아련이었지.
잠깐만 잠깐만.
네!
오케이.
레이디! 어딨니 레이디? 이거 무슨 나오죠? <laughs> 될지 추워 될지. 이제 그 약간 의정부고등학교 졸업 앨범이 되게 유명하잖아요. 웃긴 패러디로 그런 편곡으로 찍었는데 제가 하늘을 나는 이제 배경인데 정작 앞에서는 대열이 형이 헤어드라이기에 미치고 있는 거예요. 주찬이도 이제
이제 나 이제 염력을 써서 날아다니는 건데.
네. 근데 이제 앞에서 저랑 대열이 형이 반사판으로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거예요.
안돼.
끝나고 왔는데 이제 저를 잡을 때가 됐는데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번 더 했다가 안 오지?
아, 그래서 그런 거였어?
이제 올 때 됐는데? 어? 어?
아니, 앞에서 계속
<laughs> 거의 와이퍼였어, 와이퍼.
자 이제 내 손잡아. 오늘부터 내가 널 절대로 놓지 않 결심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I'm yours, you're mine. 너가 들어간 내 눈에는 용량 좋아. Can't stand anymore. Everything turns gray. 나는 완성 도려내도 맘 독이 번져가기 전 내가 to get away. My mind 못해 감당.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같은 자리 같은 향기 너 같은 캐릭터 조금 이겨 내게 다가가서 말 건네. 저 이번에 내려요. 일부러 그녀의 곁에서 보기도 하지만 왠지 내가 너무 부족해 보여. I'll be gone 이제 느껴 I gotta go back to love paradise. 이리저리 매일 밤 늘 짙은 어둠 날 덮쳐도 우릴 위해 세운 왕국 come back to my kingdom.
자, 여기서 선생님 이 년 본 사람. 우리 내년엔 보지 말아야지. 어, 그럼 올해 나 처음이다. 손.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를 이 년 볼 수도 있고 올해 보고 너네가 스카이 갈 수 있어. 그래서 이 바닥에서 선생님 얘기 들어본 사람. 선생님 유명해. 선생님 그리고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야. 현 선생님은 열정 있는 애만 가르쳐, 알지?
어, 그러니까. 저 입만 열면 저랑 안 맞아요. 친해지고 싶어요. 그러니까. 끝도 없다, 끝도 없다.
정말 이 마음을 담아서
어. 아유, 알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여기서 이제 딱 여기서 어, 아, 나 혼자 산다. 어, 뭐 아돌라 스 아돌 아돌라 스쿨이 뭐야?
아이돌.
아돌라 스쿨이 뭐야? <laughs> 대단한 프로지. 아돌라 스쿨이 뭐야? 대단한 프로지.
Ready action 너로 시작돼 나의 move 속에서 계속 궁금해 난 늘 알쏭달쏭 말해 맘속 소원.